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중심으로 봤을 때는 동부권입니다. 동부지역에 해당되고요. 조천읍 와흘리. 지금 번영로 중심으로 해서 밑에 바닷가 쪽은 그 와흘리 본 마을이 있고요. 여기는 한 20년 이 마을, 여기는 그냥 취락구조로 해서 집이 한 이렇게 집이 모여 있는데 여기는 생긴 지가 한 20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거는 번영로에서 들어오는 그 진입도로가 되겠고요. 굉장히 운치가 있습니다. 도로가 이게 벚나무 같은데 이 벚나무에 꽃이 피면은 굉장히 예쁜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그런 거리로 보여집니다. 지금 이렇게 마을이 있고 마을 옆에 여기에서 바로 이 토지인데요. 여기는 이렇게 나무들이 좀 살짝 살짝 있어서 요거는 조경수로 잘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이거는 지목은 임야고요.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면적은 300평. 여기서 집을 잘 지으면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 그 파란색이 바다인데요. 바다가 굉장히 바다 뷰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이 이렇게 마을이어서 외롭지 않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
자, 지금 앞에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. 그리고 저 앞쪽에 있는 게 바다. 바다하고 하늘이 오늘은 색이 거의 뭐 뿌옇게 비슷하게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바다하고요. 이 안에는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 정도만 촬영을 하고 드론 영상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.